초롱아, 언니가 개껌을 하나 주라는데 도대체가 초록색 개껌이 어디 있는 거니? 네가 좀 찾아볼래? 찾아봐. 찾아봐. 들어와봐. 들어와봐. 일로 와봐. 빨리 와봐. 네가 좀 찾아봐. 네가 먹을 건데 네가 찾아야지. 뭐? 네가 먹을 건데 네가 찾아야지. 찾아 빨리. 어딨어? 찾아보라니까? 넌 그냥 앉아서 먹기만 하겠다는 거야? 넌 정말 아무것도 안 하는 거야? 좀 빨리 찾아봐. 야! 빨리 찾아보라고, 초롱아. 너 이쯤 되면 사람 나이로 거의 60대야. 뭐 하나는 할 줄 알아야지. 빨리! 야! 빨리 찾아! 이런 멍충이. 이거 먹을래? 이거 먹을까, 우리? 그러면 한번 손을 좀 줘보겠니? 손을 줘보겠니? 손? 손 주세요. 그러세요. 코도 주세요. 코. 여기 코 넣으셔야죠. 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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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코. 하이파이브. 하이파이브. 잘하셨어요. 엎드리세요. 코코코코코. 잘하셨어요.